그리고 세부적인 이슈 한 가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카 바이러스 감염자가 또 스무 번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카 바이러스와 관련된 이슈가 또다시 불거진 모습인데 그와 관련한 관련 종목들의 움직임 한번 점검을 해볼까요?
네, 무엇보다 그 AI 그리고 지카 바이러스 이런 쪽이 상당히 좀 눈에 띄는 것 같은데요. 자, 시작 현재 명문제약이 오늘까지 이틀째 상승을 보이겠습니다. 물론 명문제약을 비롯해서 몇몇 종목들 아마 시청자님께서 AI 그리고 지카 바이러스 이런 이슈가 있을 때마다 테마성으로 종목들을 움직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학습 효과를 움직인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지카 바이러스 부분인데요. 자, 삼십 대 여성이 지카 바이러스 감염이 됐기 때문에 이제 누적으로 보면 어느덧 국내 이십, 스무 번째 확진이 됐다는 것이 좀 시장에 좀 충격이 있는 것 같고요. 아, 그동안 지카 바이러스 관련돼서 소두증, 즉 어린애들이 이렇게 머리가 커지는 그런 증세, 그리고, 어, 남녀 관계에 있어서 상당히 그런 부분들이 전파되기 때문에, 어, 몇몇 종목들이 그동안 좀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뭐 명문제약이 시작 현재 약 칠백사십 원대 상승을 좀 보이고 있고요. 아, 또, 유, 또 유니더스를 비롯해서, 어, 진원생명과학 몇몇 종목들이, 어, 상당히 오늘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만 과거 시기보다 상승 각도가 크지 않다는 것은 이제는 지카 바이러스 이런 이벤트가 시장에 좀 둔감하게 작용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AI 즉 조류독감 관련주가 가장 관심인데요. 그동안 정부 입장에서 보면 철새가 한국에 있다가 가을 겨울에 갈 때, 어, 어떻게 보면 철새 분비물 통해서 에이아이가 발, 발생됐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겨울이 아닙니다. 지금 뭐, 뭐 여름과 초여름 정-, 초여름일 정도로 이런 식의 AI 즉 조류독감 이런 것이 발생됐다는 것은 어쩌면 에이아이가 이제는 철새발 이-, 이벤트가 아니라 한국이 상당히 토착화되는 것은 아닌가 이런 의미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따라서 조류독감 관련주를 이제는 테마성으로 보셔야 될 것이 아니라 테마보다도 이제는 이것은, 어, 기본적으로 이제 이끌어갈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겠고요. 가장 눈에 띄는 것들이 결국 제주도입니다. 우리가 뭐 청정지역이라는 제주에서도, 어, 발생되는데요. 이것이 뭐 군산부터 계속 좀 번지고 있는데 과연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번질지 해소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중요한 것은 시장 참여자가 겨울에만 발생되는 것이 이렇게 초여름에도 발생되는 것은 어쩌면 이것은 토착하다 그런 관점으로, 어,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몇몇 종목이 있는데요. 이제는 뭐 AI 관련주 그리고 지카바이러스 관련주가 시청자 여러분께 충분히 아시겠지만, 어, AI, AI 관련주 가운데서 제일바이오, 파루, 뭐 이-글벳 몇몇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시작 현재도 제일바이오가 지난주 금요일 날에는 영 점 육 퍼센트 상승을 보이고 있었는데요. 이시작 현재는 지난주 금요일 날에는 거래량도 구만여 주, 오늘은, 어, 약 구백십만여 주이기 때문에 예상보다 이제는 이런 몇몇 종목들이 주가가 급등하고 있고 일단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 해소되지 않았지만 어떻게든 이런 부분들이 정부 입장에서 잡힐 때까지는 다시 한번 이렇게, 어, AI 관련주가 테마성으로 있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런 종목들 다시 한번 리뷰를 좀 드려.